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국회 무시가 일상화된 겁니까? 여기 지금 놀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많은 실수를 하고 그렇게 많은 잘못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많은 현안 질의가 있는데도 장관이 여기 안 온다라는 거는
어떻게 국회를, 국회의원들을 기만하고 우롱할 수가 있어요?
저 위원장님 장관 모시러 가십시다. 아니, 여, 저기 대변인님. 잠깐만요. 조민, 조민경 대변인님, 잠깐 오세요. 조민경 대변인님, 도망가지 마시고 오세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니, 어, 화장실로 도망가요?
어디 화장실로 도망가요?
지금 여가부 장관 어디 있어요? 여가부 장관 어디 있어요? 국회에 계셔. 아니, 어, 국회 어디 있어요? 갑시다.
장관 어디 계세요?
장관 어디 계세요?
장관 어디 계셔?
장관 어디 있어요? 야, 진짜 심하다. 조민경! 조민경 보자. 대변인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고 갑시다. 같이 갑시다. 예, 예. 국회 어디에요? 갑시다.
장관 어디 계셔요?
얼, 얼굴 보려고요. 얼굴 보고 직접 보고 이제
왜 국회에 오셨는데 상임위 안 들어와요?
이러지 마십시오. 직접 보고 말씀드리려고요. 이러지 마십시오. 직접 보고. 오늘 출석이 반드시 필요하고 의무임을 어, 확인시켜드리고.
네, 다섯 시의 뉴스 후 오늘 정치 이야기는 초록방 시내 원룸에서 합니다. 아, 새로 뵙는 분인데 또 많은 분들이 익숙하실 겁니다. 국민의힘 송파벽 당협위원장 김근식 교수님 그리고 김유정 전 의원님 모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김 교수님 예전에 김 전 의원님이랑 그 썰전, 네, JTBC 히트 프로그램 썰전에서 호흡 맞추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썰전 라이브.
썰전 라이브, 예, 썰전 라이브가 그때 한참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 프로그램이 개편되면서 사라졌습니다.
네. 네. 네.
그때 마지막 방송을 함께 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때도 금요일이었고요.
아, 뉴스오에서 두 분이 다시 만나게 되다니 아유, 기쁜 마음입니다.
예. 네. 거의 일 년 만인데요. 예.
아, 네, 오늘 좀 찰떡 같은 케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국회에서 벌어진 때 아닌 추격 액션 무비 주제입니다. 여가위 추격전. 자, 앞에 잠깐 봤지만 또 보면서 이야기를 하죠. 영상이 워낙 좀 흥미로워서요. 자, 오늘 오전에 이 잼버리 대회 파행 사태에 대한 국회 여가위 현안 질의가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신 것처럼 아, 원래는 김현숙 장관의 참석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아, 나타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김 장관을 직접 찾아 나선 거죠. 뭐 대기실 복도에서 여가부 대변인이랑 마주치니까 뭐 화장실까지 쫓아가서 장관 어딨냐, 뭐 이렇게 좀 실갱이를, 실랑이를 벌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일단 이 화장실까지 쫓아가는 모습을 좀 국민들이 봐야 하는지 그런 의문은 좀 듭니다.
예, 보기 민망합니다.
예.
어, 우리 국회의원분들인데 어, 장관을 이제 찾아서 숨바꼭질을 하고 또 그것도 또 하필 화장실 앞에서 이렇게 대치하고 몸싸움도 하고 소리를 지르고 그러니까 정말 이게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이 과연 할 짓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원천적으로는 김현숙 장관이 그때 당시에 국회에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국회에 있었다고 한다면 국무위원이고 여가위원회가 열려서 여가위 의원 회의가 있으면 당연히 국무위원으로서 김현숙 장관은 출석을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나왔어야 하는 것이 맞다.
예, 거기까지 와서 안 갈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게 아마 잼버리 사태를 뭐 추궁하는 것도 있었지만 잼버리 사태뿐만 아니라 신림동 폭행 사건도 여가부의 소관 질의가 나왔을 것이고요.
네.
그리고 잼버리 사태 때문에 김현숙 장관의 뭐 책임론을 묻는다 하더라도 지금 윤석열 정부의 국무위원으로서 당당하다면 저기 나가서 야당의 질문에도 정말 뭐 반듯한 자세로 할 말하고 해명할 거 해명하고 지적하면, 지적하면 지적당하고 또 고칠 거 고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저는 장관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민주당은 아, 오죽하면 또 장관이 안 나오니까 오죽하면 찾아갔을까 싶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요. 저도 여성가족위원회를 했었던 사람이긴 합니다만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정권은 왜 총리도 잼버리 가서 화장실 청소하고 지금 여가부 대변인은 화장실로 숨고 왜 이렇게 화장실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예.
근데 또 대변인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네.
참 난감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여성가족부 장관이 좀 그동안에도 무책임한 언행을 보여왔습니다만은 정말 오늘은 너무 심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잼버리 파행하고 나서 굉장히 일찍 잡힌 일정이거든요.
음.
여가위에서 이렇게 책임을 따지겠다, 정확하게 묻겠다 이랬는데 장관이 뭐 성범죄는 경미했다, 뭐 부정적인 의견, 매우 부정적인 의견은 사 퍼센트뿐이다.
예.
그리고 우리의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이런 굉장히 엉뚱한 얘기들을 해가지고 분노를 더 키웠잖아요.
예.
거기다가 또 에어컨 나오는 빵빵한 다른 숙소에서 또 묻기도 해가지고 분노를 더 키운 측면이 있는데 작년 국감에서 그렇게 큰 소리 뻥뻥 치면서 다 준비됐다고 했던 장관이 이미 합의된 이 여가위에 나와서 얘기를 당연히 해야죠. 문제 없었다 랄지 아니면은 제가 책임지겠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랄지 이렇게 비겁한 모습을 보여서야 되겠습니까?
음.
정말 조금 굉장히 자괴감이 들었어요.
네.
이 장면을 보고.
그 여가부의 입장은 그 김 장관이 안 오겠다는 게 아니라 여야의 참고인 합의가 안 돼서 이제 출석을 대기 중이었던 것이다. 국회에 이제 도착을 해서 그러니까 안 가려고 한 건 아니었다. 이런 취지입니다. 근데 어쨌든 회의가 열렸으면 뭐 다른 증인 참고인과는 다르게 주무부처 장관이니까 필참자 아니에요?
그 제가 나, 볼 때는 나중에 저렇게 쫓아다니다가 결국 회의가 개회가 된 것으로 알아요.
예. 예, 의사진행 발언했습니다.
의사진행 발언하고 다시 또 산회를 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제 참고인 채택 문제를 놓고 결국 여야가 합의를 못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불출석을 하고 빠졌기 때문에 민주당 의원들만 아마 남아있으니까 이 김현숙 장관이 그 자리에 안 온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저는 뭐 대기할 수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참고인 합의가 되면 원만하게 양쪽 여야 의원들이 다 모인 가운데 출석하려고 대기할 수 있는데 결국 어쨌든 상임위가 열렸잖아요.
예. 그렇죠.
열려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있으면 제가 보기에는 그때라도 앉아 있었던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음. 아.
그리고 나서 앉아 있다가 질문을 하면 뭐 질의에 답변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 국민의힘이 계속 참고인 문제로 합의가 안 돼서 불참을 결정했으면 그 이야기를 양해를 구하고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예. 네.
저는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자세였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가위에서 여야 간의 잼버리 문제를 놓고 서로 간의 책임 공방을 벌이는 것은 가뜩이나 잼버리로 좀 국가가 좀 다른 국제사회에 좀 망신을 좀 뻗친 것 같아서 국민들이 좀 화가 나 있는데 책임론을 놓고도 또 공방을 벌이지 않습니까?
아. 네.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잼버리 사태 이후에 지금 누구 잘못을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잘못을 정확히 찾아내서 이제는 그런 잘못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는 게 여야 모두 합리적이고 합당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이제 뭐 정치권에서 책임 공방, 책임을 따지게 될 텐데 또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김현숙 장관과 김관영 전북지사도 중심에 있잖아요. 김 지사 같은 경우에는 뭐 여가위에서 공식적인 출석 요구를 받지 않았지만 뭐 부르면 나가겠다라고 하는데 뭐 본인 입장에서는 이제 책임이 좀 전북도에 몰리는 것이 좀 억울한 측면도 있는 것 같고 그렇다고 또 전북도가 책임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요. 두 분 다 김 지사랑 좀 친분이 있으시다고.
그렇죠.
<laughs>
예, 김현숙 지사 보면은 마음이 좀 짠합니다.
네. 한마디 해주세요.
예, 좀 힘 좀 내시고요.
네. <laughs> 네.
짠한데 유일하게 지금 이 잼버리 사태 관련해가지고 사과도 하시고 기자들 앞에서 또 언론 브리핑도 하고 했던 분이라서 그나마 조금 솔직하게 당당하게 잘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네. 예.
그래도 여전히 짠한 마음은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지금 여가위에 가서 이렇게 파행되고 있고 화장실 쫓아다니고 지금 이러고 있는 와중에도 대기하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음.
사실 본인이 꼭 안 와도 되는 자리였는데 오늘은.
아, 국회에서 대기를 하셨나요, 김 지사가?
예, 그래서 조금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런 모습 보면서 이제 이 여가위 파행이 되고 나니까 그럼 조직위원장하고 해서 우리 공동 기자회견이라 하자 이런 좀 대안도 제시하고 했거든요.
네. 예.
그럼 전북도지사가 이러고 있는데 장관이 대기 중이라는 그 문자 뭐 이런 거 얘기를 하면서 나타나야죠.
음.
그렇게 비겁하게 뒤로 숨으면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김 교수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뭐 김관영 지사하고는 뭐 과거에도 친하게 잘 알고 있고 앞으로도 유망한 정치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래서 지난 그 전북도지사로 이제 취임을 하고 일 년 동안 의욕적으로 일을 해왔는데 이 잼버리 사태로 지금 사실은 예상치 않은 지금 곤경에 처해 있죠.
음. 네.
뭐 제가 보건대도 이제 일 년 동안 준비에 미흡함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이제 감사원 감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따져보면 되겠습니다만, 지금 다른 공동조직위원장이나 그다음에 김관영 지사 앞서 있었던 집행위원장 역할을 했던 송하진 전 지사나 이런 분들이 지금 숨어서 안 나오는 것에 비한다면 김관영 지사는 그래도 나와서 해명을 하려고 하는 자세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앞으로 감사원 감사 그리고 국회든 어디든 간에 이 잼버리 사태에 대한 책임에 대한 어떤 소재를 따져본다면 김관영 지사 제가 아는 그 성격으로는 잘못된 건 잘못했다고 쿨하게 인정하고 또 해명할 거 해명하고 앞으로 고쳐갈 거 고쳐가겠다고 아마 당당하게 이야기를 잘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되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네. 아, 두 분이 진짜 김관영 지사랑 친하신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laughs> 진심 어린 조언을.
예.
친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실력 있는 분이니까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일이 꼬이네요, 자꾸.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뭐 얘기가 좀 돌고 도는 측면도 있지만 지금 뭐 여야가 정쟁을 벌이고 있는 거 네 탓이다 내 탓이다 하는 거고 오늘 또 파행이 된 게 결국은 뭐 그럼 누구 증인으로 불러서 책임 물을 거냐 이거 하다가 지금 파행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야가 부르겠다고 하는 증인들이 좀 달랐습니다. 어, 국민의힘에서는 뭐 김관영 지사 부르겠다고 했고 또 역시 민주당 소속인 송하진 전 지사 이제 잼버리 준비를 오래 했으니까 전 지자체장 부르자고 하고 또 반면에 민주당에서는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 부르자. 그러니까 대통령이 개영식 때 참석을 했는데 그때 뭐 어떻게 했는지 짚어보겠다. 당의 상황 점검하겠다는 건데 아, 김용현 처장 부르는 게 맞습니까?
저건 민주당이 뜬금없는 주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잘 아시다시피 대통령 경호처장은 국회 운영위원회 상임위가 있을 때도 부르지 않는 게 관례입니다.
음. 네.
대통령 경호를 책임지는 총책임자 아닙니까?
예.
그런데 갑자기 여가위에서 그 경호처장을 부른다는 것이 정말 좀 뜬금없고 그 이유도 들어보니까 이 잼버리 개영식, 개막식 하는데 대통령을 모시고 왔기 때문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물어보겠다는 건데요.
네.
이건 좀 지나치게 좀 정치적 공방으로 이 경호처장을 부른 것 같고 저는 이 잼버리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여당은 여당대로 자꾸 지난 정부 인사를 자꾸 증인으로 하려고 하고 또 야당은 야당대로 너무 상관도 없는 경호처장을 부른다고 하니 오늘 이런 식의 파행이 벌어진 거거든요.
음. 어. 네.
저는 이렇게 여가위 전체 상임회의를 열면서 증인이나 참고인을 놓고 이렇게 싸울 바에야 차라리 국정조사 했으면 좋겠어요.
어, 민주당이 국정조사 하자고
네.
네, 네.
하잖아요.
국정조사 해서 그러면 국정조사 합의해서
좋은 생각입니다.
음.
네.
국정조사에 증인을 부를 수가 있으니까 그때 증인으로 불러 나오면 선서를 하고 해야 되니까 거짓말을 못 하거든요.
네. 예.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낫지. 이게 여가위 상임위 열어놓고 증인 채택 문제 가지고 저렇게 뭐 숨바꼭질하고 쫓아다니고 화장실까지 가고 뭐 경호처장을 오라 가라 하고 제가 국민들이 볼 땐 더운 여름에 정말 화가 더 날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저희가 뭐 증인 참고인 문제 가지고 파행이 되는 경우가 사실 많긴 해요.
그렇죠. 예.
그런데 경호처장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그 보도도 많이 됐습니다만 당일날 거기 줄 서서 들어가고 하면서 이미 이 잼버리 대원들이 지쳤다. 그리고 뭐 그래서 소방이 좀 당장 중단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결국 이제 막 가방 수색까지 하고 했는데 대통령이 오시니까요. 이제 경호상 뭐 해야 되는 절차죠. 그런데 그래서 쓰러지기도 하고 또 들어가지 못하고 인원 제한 때문에 돌아가고 다시 또 몇 시간을 걸어서 갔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야당으로서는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소상히 살펴야 된다라는 취지의 이제 증인 요구였을 거예요.
음. 음. 단순한 정쟁거리는 아니다.
예. 그렇죠.
예.
이유는 있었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경호처장이 뭐 사실 나오겠습니까?
네.
실질적으로는 어려워요. 그러면 경호실의 어떤 관계자라도 요청을 했으면은 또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합의가 됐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계속 보십시오. 전 전북지사, 전 여, 여, 여가부 장관 부르니까 이쪽에서도 당연히 아 그래 그럼 경호처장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김 교수님도 그건 아니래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런 일로 파행이 됐습니다마는 다시 열어서 소상히 따져야 되고요.
<laughs> 네.
국정조사를 통해서 그래서 국정조사 하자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상위별로 파행하다 보면은 실제로 이 진실을 가리지 못하게 되고 사실은 이걸로 정, 공, 그 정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음번 국제대회나 이런 큰 행사에 우리가 잘하자는 대비하자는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유를 밝혀보자는 건데 이도저도 아니면은 정말 공방만 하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합니까?
아, 뭐 여가위 회의 일정 또 어떻게 잡힐지, 뭐 국정감사 할지 말지 지켜봐야겠습니다.